사명을 붙드는 인생이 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에 보면 바울이 몇 가지 중요한 얘기를 하는데 몇 구절만 좀 소개할게요. 고린도전서 9장 16절에 보니까 바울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이유가 없다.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있을 것임이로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바울이 한 얘기입니다. 또 고린도전서 4장 1절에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하나님의 복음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와우, 되게 표현이 멋있죠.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마땅히 그렇게 여기래요. 자, 우리가 잘 아는 고린도전서 15장 무슨 장이라고 그러죠? 부활장. 부활에 관한 많은 내용이 있는 거기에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라, 내가 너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간에, 나팔이 이렇게 불 때가 있다는 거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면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무슨 말이죠? 사후세계가 있다, 이런 얘기죠. 또 하나만 더 소개할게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58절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이것 조금 다 고린도전서에 있는 말씀, 바울이 지금 고린도 교회에 쓴 편지인데 지금 중요 구절을 좀 설명했어요. 소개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다 복음의 비밀을 맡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라는 거예요. 사명자. 내가 그 사명을, 복음을 전한 사명을 감당하는 걸 자랑할 이유가 없습니다. 마땅히 할 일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뭐라고 그랬어요? 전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있을 것임이로다. 왜 그럴까요? 사후세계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말했죠. 견실하며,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아라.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너희의 수고가 헛되지 않을 것이다. 이걸 한마디로 말하면 사명 잘 감당하다 하라는 거죠. 사명 감당하는 것 마땅히 할 일이고 이거 헛된 수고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 성도들이 이방인이다, 나그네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방인 누구죠? 우리가 이방인이잖아요. 호주에서. 우리가 원래 여기 살아가는 사람이 아닌, 언젠가는 한국으로 돌아갈지 모르는, 환영받지 못하는. 근데 천국의 백성들이 이방인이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진짜 고향이 어디예요? 천국, 하늘나라. 나그네라고 그랬어요. 나그네는 뭐죠? 잠깐 지나가는 사람.
잠깐 지나가는 나그네가 바로 성도의 삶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성도는 이중국적자라는 거죠. 여러분 아마 이 중에 이중국적자 있을 거예요. 호주 시민권자, 한국 시민권자. 근데 사실 우리는 다 이중국적자. 진짜 우리의 국적이 어디예요? 천국의 시민권자 또는 뭐 한국 시민 아니면은 호주 시민 그러겠죠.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이 땅에서 잠깐 나그네로 안개같이 이방인으로 살아가고 원래의 고향 천국으로 돌아갈 것인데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사명 잘 감당하면 좋은데 이거 쉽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 문제가 오고 가정의 문제, 또 학교의 문제, 직장의 문제. 그런데 이런 문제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영적인 시야가 막 흐려져요. 오늘 본문에 참 놀라운 표현이 있습니다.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그가 마음에 든지라 그래요. 와, 이런 표현이 성경에 두 번 정도 나옵니다. 다윗 이새의 아들 다윗을 보니 내 마음에 합한 자라. 내가 그를 통해서 모든 것을 이루게 하겠다 그랬어요. 근데 오늘의 본문도 보면 솔로몬을 보고 마음에 든지라. 와, 이런 표현이 나와요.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에요. 하나님이 볼 때 많은 왕들이 있었지만 솔로몬이 그 마음에 든지라, 이런 표현이 나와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영적인 시야를 흐리게 만드는 일들이 많이 생겨요. 더 영적인 시야를 흐리게 만드는 요즘의 문제가 뭐냐면 속도입니다. 속도. 속도예요. 유튜브 광고 5초를 허락하지 않는 세대. 넘어가기 딱 눌러버려요. 5초 딱 되면 바로 눌러. 6초, 7초를 기다리지 않아요. 저도 그렇습니다. 5초도 길어. 3초에 누르고 싶은데 점점점 더 속도, 속도, 속도. 한국 사람은 더 심해요. 한국 사람이 호주 와서 힘들어하는 게 뭐예요? 인터넷이 느려. 가슴이 터질 것 같아. 그래서 돌아가는 분도 있어요. 여러분, 빌 게이츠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큰 것이 작은 것을 잡아먹는 시대가 아니라 빠른 것이 느린 것을 잡아먹는 시대다 그랬어요. 점점 더 사람들은 속도에 가치를 둡니다. 속도에 열광합니다. PC방 엄청 빨라요. 점점 빠른 PC방이 생겨나요. 심지어는 PC방 이름이 졸라 빨라 PC방. 와, 이럴 수 있습니까? 뭐 저는 그런 표현을 쓰지 않는데 제가 상호만 소개한 거예요.
속도에서 밀리면 살아남기 어려운 시대, 그죠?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으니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예일대, 미국의 예일대 대단하죠. 동경대, 일본의 동경대, 대만 국립대, 서울대, 하버드 대학원을 다 나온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의 이름이 임마누엘 페스트라이시. 그분을 만나본 적은 없습니다. 저도 인터넷에서만 봤는데 그 사람이 한국에 와서 한국의 문화를 접하고 살아가다가 어떤 한국에 대해서 분석을 하게 되고 책을 썼는데 그 책의 제목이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이런 책을 썼어요. 여러분 검색하면 나옵니다. 의미 있는 인생, 가치 있는 인생, 인생 성공하려면 속도보다 방향 잘 잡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빨리 신앙생활 성장해서 새신자 등록하자마자 막 갑자기 오자마자 알랄랄라 방언하고 막 갑자기 막 성경 통독하고 그리고 막 순장하겠습니다, 팀장하겠습니다, 이런 게 중요할까요? 이상하죠? 막 새신자가 오자마자 갑자기 막 방언 기도하고 막 임재 가운데 막 찬양하고 막 헌신하겠습니다, 막 좀 이상하지 않아요? 여러분 속도보다 중요한 것은 신앙생활도 방향입니다. 어떠한 신앙생활을 하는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의 방향은 어느 방향인가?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잠깐 속도를 멈추고 줄이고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원하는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왜 하루를 열 때 큐티하고 새벽 기도하고 또 무릎 꿇고 기도하고 이런 할까요? 여러분, 우리 올해 우리 청년부가 다음 달부터 한 명도 빠짐없이 다 큐티 합시다. 아멘이 없네요. <laughs> 아멘 합시다. 여러분, 큐티 왜 해야 될까요? 큐티 책을 들고 다니면은 멋있습니까? 아니면 큐티를 하면은 더 복을 받습니까? 왜 하죠? 하루를 하나님 앞에 주님 내 삶을 인도해 주십시오. 주님이 원하시는 길로 인도받기를 원합니다. 이게 큐티예요. 조용히 주님 앞에 나아가는 거죠. 말씀을 펴놓고 주님이 원하시는 길은 어느 길인가? 주님이 원하시는 방향은 어느 방향인가? 오늘 내가 어느 길로 가야 되는 것인가? 말씀을 펴놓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게 큐티예요. 조용히 기다리는 거죠. 하나님 말씀해 주십시오. 감동을 주십시오. 깨닫게 해 주십시오. 주의 음성 듣길 원합니다. 알기 원합니다. 내 걸음걸음을 인도해 주십시오.
그래서 주님이 주신 오늘 하루도 그렇게 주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가기를 기도하는 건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 기다릴 만한 여유가 없어요. 일어나자마자 너무 바빠. 빨리 챙겨서 나가야 돼. 밥 먹을 시간도 부족해요. 가면서 밥을 먹고 옷을 입으면서 한 손에 또 다른 거라고 너무 급하고 속도 빨라야 된다. 늦으면 안 된다. 남보다 빨리 승진하고 남보다 빨리 박사학위를 받고 남보다 빨리 집을 사야 되고 남보다 빨리 더 좋은 차를 갖고 싶다. 여러분, 그거 아닙니까? 방향은 중요하지 않고 속도가 중요한 거예요. 점점 그것이 우리의 영적인 시야를 흐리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을 하는 그리스도인들의 문제 무엇일까요? 신앙생활하면 사실 감격이 있어야 돼요. 행복해야 됩니다. 기뻐해야 돼요. 그런데 점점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기쁘지 않다는 거예요. 감격이 메말라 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점점 바빠져요. 왜? 주말에도 쉬지 않으니까. 우린 선데이 주일에도 교회 와서 봉사하고 저녁까지 있다 보면은 틈이 없어요. 세상 사람보다 더 바쁜지 몰라요. 그러면서 문제는 기쁨과 감격이 교회 와도 없는 성도들이 너무 많이 생겼고, 심지어는 이기적인 성도들이 점점 더 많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래요? 속도가 우리의 영적인 시야를 흐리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3명인데 게임을 어느 날 하는 거예요. 근데 게임을 하는데 막내가 이제 한 2년 전 얘기입니다. 지금은 그러지 않아요. 얘가 2학년이니까 올해. 근데 게임을 하는데 닌텐도 위를 들고 이렇게 그 레이스카 경주를 하는 거예요. 이제 언니 오빠랑. 그러면 이렇게 잡고서 이렇게 왼쪽으로 하면 차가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하면 오른쪽으로 가요. 근데 얘는 이게 반대로 잡았는지 똑바로 잡았는지도 몰라요. 그냥 하는 거야. <laughs> 하면서 하는데 막 가다가 부딪히고 막 하다가 차가 완전히 180도 돌았어요. 반대로 가는 거예요. 반대로. 와, 빠르다. 와. 여러분, 반대로 아무리 빨리 가도 의미가 없어요. 더 문제가 심각하죠. 속도 중요할 수 있지만 더 중요한 거 뭐예요? 방향이다라는 겁니다. 잘못된 방향으로 빨리 가는 게 잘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방향을 잘못 잡고 뛰어가는 사람 너무 많은데요. 영상 한 편 보겠습니다. 과거에 굉장히 유명했었던 영화, 우리 장동건, 유오성이 나오는 친구라는 영화였는데 한 편 볼게요.
야, 섭섭하네. 어이가 옛날에 시내 내준다 했는데 그만 시집 갚았는가 봐. 우자지간에 축하한다.
좀 크게 해주세요.
성덕이 니는? 니 애 있나?
없다 하지.
그럼 우째노 임마. 내가 하나 소개시켜줄까?
네가 우째 소개시켜줄래? 준석아, 니와 그랬노?
10분 지났습니다.
동수한테 미안해서 그랬나? 니 그래서 그런 거가? 말해봐라. 니 재판장에서 뭐 때문에 그랬노?
쪽팔리서.
뭐라고?
동수나 내나 둘 다 건달 아이가. 건달이 쪽팔리면 안 달까 아이가.
엄마! 또 올게! 다음 달에 또 올게! 준석아! 또 올게! 건강해라!
상태가, 니는 아시아의 물개 조련하고 바다 거북이하고 둘이서 헤엄치기 시합하면 누가 이길 것 같노?
조련.
그봐라.
아니다. 거북이가 물속에서는 얼마나 빠른데. 거북이가 이길걸.
물속 말고 물 위에서.
임마, 니가 아까는 물속에서 했다 이가.
내가? 내가 언제?
아, 새끼 진짜 꼬름하네.
야, 우리 큰일 났다. 너무 멀리 온 것 같다. 도로 나가자.
그래, 좀 있으면 물 들어올지도 모르는데.
그래.
네, 여기까지 볼게요. 우리 친구라는 영화인데 이제 친구 어릴 때 마지막에 이렇게 기억하는 장면이 이렇게 나오면서 끝나는데, 어릴 때 같이 놀고 학교 다녔었던 친구, 나중에 시간이 지난 다음에 한 명은 그 중에서 또 다른 친구를 죽이고 그리고 감옥에 갇혀서 감옥에 있는데 어릴 때 그 친구가 면회를 온 거죠. 와서 너 왜 그랬냐 이렇게 얘기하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방향이 굉장히 중요해요. 조폭, 방향 잘못 잡아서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그 방향을 잡으면 건달이 되는 거죠. 건달이 아무리 지혜로워도 아무리 좋은 일 해도 건달은 건달이에요. 자, 반대로 물론 저기에 나오는 면회를 간 친구가 뭐 어떤 사람이 됐는지 모르지만 어릴 때 방향을 잘 잡아서 선교사가 됐다고 칩시다. 선교사, 아무리 멍청하고 아무리 찌질해도 사람 살리는, 민족을 살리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게 방향의 중요성입니다. 방향 잘 잡고 가면 속도도 중요하지만 속도보다 그리고 무엇을 선택하느냐보다 더 중요하죠. 결국 방향을 잘 잡은 사람은 잘 되고 방향 잘못 잡으면 선택과 속도와 상관없이 잘못될 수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좀 다른 사람보다 뒤처져 있는 거 아니야? 내가 좀 늦는 거 아니야? 결혼이 좀 늦는 거 아니야? 아니면 내가 성공이 늦는 거 아니야? 내가 남보다 좀 저축을 늦게 하는 거 아닌가? 이런 부담과 고민을 많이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방향이 잘 잡혀 있으면 가속 페달 밟고 브레이크만 있으면 돼요. 근데 방향이 잘못돼 있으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누가 좀 옆에서 얘기해주면 좋아요. 잘못됐다. 근데 문제는 그렇게 얘기해주는 사람도 별로 없습니다.
속도보다 방향 잘 잡아서 지혜로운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저희 집에 이제 예전에 사놓은 책인데 이런 책이 있어요. 리처드 칼슨이라는 심리학자 박사가 쓴 책인데 사소한 것에 목숨 걸지 마라. 제가 다시 한번 이렇게 봤는데 책의 핵심이 뭐냐면 감정 소모하지 마라. 기분 나쁜 일 있으면 그냥 털어버려라. 거기에 얽매여 있지 마라. 사람이 잡고 추구하는 것들이 있는데 사소한 것에 목숨 걸지 말고 빨리 내려놓고 새로운 마음, 새로운 길로 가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여러분, 찬양 중에 이런 찬양의 가사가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디로 가나요? 발걸음 무겁게. 전도할 때 많이 불렀었던 찬양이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영등포역 앞에서 기타 치면서 이 찬양 정말 많이 불렀어요. 사람들에게 예수 믿으세요. 어디로 가십니까? 그래서 주님 앞에 나와야 된다, 뭐 이런 복음을 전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여러분, 발걸음 무겁게 우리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 나는 어느 방향을 향해서 살아가고 있는가? 오늘 본문의 말씀이 방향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나는 혹시 사소한 것에 목숨 걸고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열왕기상 1장에 보면은 다윗이 늙어서 죽을 때가 됩니다. 솔로몬이 왕이 되어야 되는데 그의 형 아도니야가 본인이 왕이 되고 싶어서 계략을 꾸밉니다. 그래서 자기의 편을 만들어 가지고 왕이 되려고 하는데 그때 그 상황을 듣고 밧세바가 나단 선지자가 찾아가고 늙어서 죽기 직전에 있는 다윗에게 찾아가서 빨리 지금 아도니야가 왕이 되기 전에 빨리 솔로몬을 왕으로 그렇게 해달라고, 세워달라고 하고 나팔 불고 잔치를 열고 빰빠밤 솔로몬이 왕이 됐어요. 왕위 수여식을 합니다. 다윗이 죽기 전에 그렇게 이제 후계자를 세운 거예요. 그리고 아도니야는 가까스로 살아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그를 죽이는 일이 생겨서 결국 아도니야는 죽어요. 자, 그 다음에 그럼 솔로몬이 자기의 왕 자리를 뺏으려고 했었던 형 죽었고, 그리고 정권이 바뀌면서 싹 모든 사람을 다 바꿔요. 마치 대통령이 새로 뽑히니까 그런 의원들을 다 바꾸는 것처럼 그래서 새로운 사람들을 다 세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라를 잘 다스릴 세팅이 되어 있지만 애굽의 왕 바로의 딸과 혼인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웃 나라와 평화 조약을 맺는 거죠.
그때 성전이 다 완공이 안 되었을 때 기브온 산당에 가서 제사를 드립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예배 드리는 거죠. 감사 예배를 드렸겠죠. 양 한 마리, 소 한 마리 이게 아니라 왕이니까 스케일이 엄청 커요. 번제를 드리는데 제물이 한 마리 두 마리가 아니에요. 1,000마리를 드립니다. 1,000 번제, 1,000번 드리는 제사가 아니라 번제 제물이 1,000마리. 그래서 1,000마리를 죽여가지고 이 제사를 드리니까 그 피와 그 기름이 강같이 흐르는 거예요. 굉장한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솔로몬이 왕이 된 다음에 하나님이 그날 밤에 꿈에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물어보는 거예요. 솔로몬아, 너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그것을 주겠다. 그때 솔로몬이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저를 왕을 세워주셨는데 제가 이 수많은 백성들을 어떻게 재판할 수 있습니까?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그때 하나님이 솔로몬이 마음에 든지라. 와, 여기가 딱 밑줄 그어야 되는 아주 중요한, 솔로몬이 마음에 든 거예요. 여러분, 건강 주세요. 재물 주세요. 구할 수 있는 게 많아요. 장수하고 싶어요. 인기가 많아지고 싶습니다. 여러 가지 선택할 수 있는 것 중에서 지혜를 선택한 게 솔로몬의 위대성일까요? 그래서 많은 부모님들이 우리 아들이 솔로몬같이 지혜롭도록 지혜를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 많이 하잖아요. 그죠? 선택을 잘한 걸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핵심은 이제 11절이에요. 11절 한번 보시면 한번 띄워주세요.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기를 위하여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자기를 위해서 구하지 않고 누구를 위해서 지혜를 구했을까요? 무엇을 위해서? 왜 지혜를 구했을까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방향이에요. 방향. 여러 가지 중에서 지혜를 잘 선택했다가 아니에요. 지금 나를 위한 방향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의 자리, 그 왕으로서 잘 나라를 다스리기 위한 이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주님 지혜를 주십시오. 나는 지금 지혜가 필요합니다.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이 방향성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위한 방향으로 나는 지금 살고 있느냐라는 거죠. 인생이 잘 안 풀리면은 우리는 내가 잘못 선택했나 봐 이 생각합니다. 전공을 바꿀까? 직업을 바꿀까? 회사를 바꿀까? 우리 선택에 대해서 고민하는 거예요. 인생이 완전히 꼬이면은 나중에 40, 50, 60 가서 어떻게 생각해요? 결혼을 잘못했나 봐. 선택을 잘못했다고 생각해요. 방향에 대해서는 잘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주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가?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은 아닌가? 내가 지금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그냥 열심히 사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마치 이렇게 풀 깎는 기계 큰 잔디밭에 들어가서 막 가고 있어요. 스톱! 그쪽이 아니에요. 에이 뭐야, 이쪽인 줄 알았네. 에이 다른 데로 막 가요. 마치 우리 인생이 그런 것 같다는 거예요. 그냥 열심히 공부해. 방향이 어딘지 몰라요. 누구를 위한 건지 무엇을 위한 건지. 근데 누가 옆에서 영향력 있는 사람 딱 얘기하는 거예요. 아닌가 봐. 아이, 전공 바꿔. 열심히 일해요. 열심히 노동하고 막 하루에 10시간 12시간 어느 방향으로 간지 몰라요. 근데 누가 또 옆에서 얘기하면 아닌가 봐. 에이, 다시 학원 끊고 다시 자격증 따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가 지금 어느 방향으로 가는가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솔로몬이 자기를 위한 방향이 아니라 사명을 위한 방향을 딱 잡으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12절 13절 한번 띄워주세요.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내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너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오우. 그 다음에 내가 또 네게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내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여러분이 생각하는 진로 문제, 돈 문제, 취업 문제, 결혼 문제, 방향, 사명 위에서 방향 잡고 나가면 그 모든 문제 하나씩 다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내게 구하지 않은 것, 필요한 것, 부, 건강, 명예, 너 같은 왕이 다시는 없을 거다. 너가 구하지 않은 것도 내가 주겠다. 너를 보니 내 마음에 든다. 이런 사람이 저하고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